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여기 오늘은 여러분들께 local 아, 바베큐, 예, Filipino 스타일, 예, local 바베큐. <laughs> Yes, 아, 소개하려고 해요. 이렇게 필리핀 사람들 이렇게 뭐 소세지라든지 이렇게 닭고기, 돼지고기 지금 이렇게 뭐 바람이 세니까 비닐 커버로 다 이렇게 씌워놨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숯불에 구워서 예, 많이들 먹어요. 이렇게 음, 소스도 여러 가지 뭐 매운맛부터 뭐 이렇게 약간 달달한 맛부터 이렇게 여러 가지 소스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구워서 음, 예, 소스를 뿌려서 팔고 있고, 이게 하나가 뭐 닭고기, 돼지고기 이쪽에 일반 요, 요런 것들이 하나가 십 페소니까 십 페소면 한국 돈으로 이백, 이백 원, 이백오십 원 사이 되는 거고, 요게 좀 비싸네요. 요게 이제 사십 페소니까 한 하나에 한 팔백 원, 천 원 정도, 한 팔백 원쯤 되는 거예요. 요 소세지가. 예, 이게 제일 비싼 거고요. 예, 이 친구가 이제 닝닝이라고 제 친구인데 요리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. 어. 네. <laughs> 여러분들께 아, 현지 local 스타일의 바베큐, 스틱 바베큐 한번 소개하고 있습니다. 네. 예, 저 강아지 이름은 <laughs> 오하나입니다. 오하나예요. 하나. <laughs> 오하나. <laughs> 아이고, 잘 있었어? 아이고. 오하나. Make a stick barbecue? <laughs> 어, sorry, sorry, sorry. <laughs> 아니야, 농담이야, 농담. 얼마나 널 좋아하는데, 오하나. 아이고. 네, 저랑 친한 강아지입니다. 예. 예. 예, 이상. 네, 여기 보라카이에서 local 바베큐 여러분께 잠깐 소개해드렸습니다. 국제아재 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